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게 하고. 아멘. 하나님의 진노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진노는 이방 신들에게서 보이는 어떤 변덕스럽고 얼토당토않는 그런 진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인간에게서 발견되는 아기에 찬 유치한 어떠한 그런 진노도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의 말씀에 표현된 거룩함에서 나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의 진노는 의로운 분노입니다. 도덕적으로 완전한 창조주께서 도덕적으로 타락한 피조물에게 보이는 올바르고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러므로 만약 하나님께서 진노하지 않는다면 이것이야말로 의심스럽고 이상한 일입니다. 모든 죄와 악행에 대해 마땅한 벌을 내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 아니게 됩니다. 그러한 하나님은 심판자로서도 부적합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 우리에게는요, 화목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화목케 하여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곁에 계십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 화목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나에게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본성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와 상관없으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없는 죄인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영생을 허락하여 주심에 오늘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